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 오늘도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. 오직 주님만이 영광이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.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저는 이제 월요일날 사역을 하면서 그 보신각 있는 쪽에 아버님 한 분을 뵀는데, 예전에 그분이 을지로 입구역에 계셨는데 을지로 입구역에서 좀 기침이 좀 심하게 나니까 그쪽에 계신 분들도 조금 같이 있기가 꺼려지고, 그러니까 다른 데로 아버님이 이동을 하시게 돼서 보신각 쪽으로, 원래 계시던 보신각 쪽으로 이제 가셨는데, 그때부터 이제 좀 몸이 아프기 시작하시더니 요번 주에 가서 보니까 너무 이제 다른 사람처럼 변해 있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많이 아파 보이고, 그래서 또 말을 이제 해서 이제 물어보려고 해도 말씀을 안 하시려고 하고 이제 그냥 가라고만 얘기를 하시니까 조금 이제 뭔가 그냥 안타깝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버님이 그냥 하나님께서 아버님 그 아픈 부위를 이제 어루만져 주셔가지고 회복되고 다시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기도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
여태까지 수요일 날 한 번도 혼자서 오후 사역을 해본 적이 없는데 순환문화공원 쪽으로 가면서, 근데 역시 혼자서 하니까 사람들 많은 데는 좀 힘들더라고요. 혼자서 하기가. 그리고 수요일 날 오전에는 그나마 우리가 거리분들이 띄움띄움 계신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충분히 혼자서도 감당이 되는데, 왜냐면은 뭐 한 분 한 분 만나가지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데로 이동하고 그러게 가능한데, 수요일날 순환문화공원에 가니까 그래도 다행인 게 요번에 비가 오전에 와가지고 거리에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그래도 거기 한 7분 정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맨 처음에 딱 가니까 그 신대철 아버님이 거기 이제 물품 받으시려고 앞에서 저 바깥 순환문화공원 그 저 들어가기 입구 전에 그 길에서 기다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왜 여기서 기다리세요? 그러면서 아 일로 오시라고 그래가지고 그 안으로 이제 공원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 아버님이랑 이제 신발도 전해드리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제 뭐 대화도 하고 잠깐 대화를 뭐 그렇게 길게도 아니고 잠깐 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<laughs> 결국에 다 일로 오시더라고요. 우르륵 하고.
계속 안 오시더라.
예, 그러면서 와가지고 아니 그 아버님이 기도도 안 해드리고 아직 조금 잠깐 얘기했는데 그러면서 막 와가지고 아 여기도 간식도 주고 저기도 간식도 주고 그러라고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가서 드릴 거예요 아버님, 여기 잠깐 조금만 앉아 계시리라고. 아니 그분들이 평상시에는 안 그랬거든요. 둘이만 가도 한 사람 얘기하면 한 사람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드리고 그러니까 안 그랬는데 어제는 다 몰려오시더라고요. 거기 앉아 계신 분들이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알아서 가서 해드릴 테니까 그래가지고 신대철 아버님이랑 대화하다 말고 빨리 기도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가지고 그 이제 간식도 드리고 기도해드리고 그랬는데 그 저 또 거기에 보니까 어저께는 어떤 아버님 둘이서 저기 저 이렇게 저 술을 조금 한 막걸리를 한 잔씩 하고 계시더라고요. 하고 계시는데 왜 와우 아우 낮부터 무슨 술이세요? 그러면서 그랬더니 속상한 일이 있어서 그렇다고. 근데 그 아버님 저번 주에도 그 소리를 했거든요. 소주 드시면서 저기 저 속상한 일이 있어서 먹는다고.
계속 속이 계속 속이 상하시니까.
예, 그러면서 뭐 무슨 일인지는 물어봐도 얘기를 안 해주시고 그냥 속상하다고만 하시니까. 그리고 그 위에 그 순환문화공원 저 그 구석쟁이 위에 거기 자리 깔고 앉아 계시는 그 아버님은 보면은 이 노숙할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, 솔직히. 그런데 그 아버님 보면은 뭐 사다 드실 건 다 사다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 가면은 도시락도 사다 드셨고 뭐 주전부리 할 거 과자도 사다 드셨고 뭐 그러면서 그 아버님 그리고 보면은 없는 게 없어요. 그냥 뭐 저기 저 블루투스 이어폰부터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다 있고 거기인데 거기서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보면은 그 아버님은 꼭 가출을 하신 것처럼 돈이 많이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가출을 하신 것처럼 맨날 보면 거기 뭐 이렇게 봉다리 뭐 수북히인데 뭘 다 사다 드셨더라고요. 그 과자 같은 거 그런 걸 누가 갖다 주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랬더니 보니까 그 아버님도 보니까 오, 막걸리도 그 반 막걸리 그 비싼 거 사다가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근데 항시 가면은 표정이 어둡고, 어제는 저번 주에는 김 목사님이 가서 기도를 해드릴 때는 이렇게 뭐 웃으시면서 그랬는데 요번에 가니까 얼굴이 약간 표정이 안 좋으신 게, 그래서 아, 오전에 비 오셨는데 어디가 계셨어요? 그러니까 여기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비가 그래도 오전에 제법 왔는데 그래도 옷이 다 젖을 정도로는 왔는데, 그래서 아니 여기 있어서 비 다 맞으셨잖아요. 아이, 괜찮다고 그러면서 그 나뭇잎이 이렇게 조금 있어가지고 그나마 그런 건데 그 비 맞고 그냥 거기 계셨는가 봐요. 그래가지고 비도 오고 그러니까 기분도 조금 약간 다운이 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어저께 그 중림동을 갔는데 에프킬라를 전해드리러 가는데 원래 이쪽에 그 예전에 형님이 가던 쪽에는 사람이 그렇게 별로 없었잖아요. 근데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? 거기 6명인가 계시는 거예요. 그 안에. 그래가지고 다 드니까 또 에프킬라를 전해드리니까 옆에 계시는 분이 아, 요즘에 벌레도 많이 끓고 모기도 간간 날아다니고 나도 에프킬라가 필요하다고 그러면서 나도 하나 갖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어저께 에프킬라를 하나를 더 받았어요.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상외로 한 세 분뿐이 안 계시겠다 해가지고 에프킬라만 전해드리고 와야 되겠다 그랬는데 의외로 거기 많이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어저께 간식을 또 이렇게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고 챙겨갔는데 아, 의외로 그 중림동에서 많이 빠졌어요. 중림동에 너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어저께는 다들 계시더라고요. 문 두드렸어요. 그랬더니 옆에 아버님 보고 여기 안 계세요? 여기 신발은 있는데 여기 아버님은 안 계세요? 그러니까 아, 거기 나갔다고. 아, 그러세요? 그러면서 갈라 그러는데 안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버님 계세요? 하고 문 여니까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. 아버님 나갔다면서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그 아버님한테, 그 아버님이 저저번 주에 그러니까 간식 안 줬다고 막 뭐래요. 그러신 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케이. 그러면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그래도 간식 드리니까 간식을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간식을 드려가지고 했는데, 그리고 그 어머님 그 계시는 분은 갑자기 어저께는 뜬금없이 그러더라고요. 아, 왜 이렇게 요즘에 자주 오네요? 그러면서 아, 일주일에 한 번밖에, 원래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데 자주 오네 하면서 아, 이러지 말고 한 2주에 한 번씩 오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오라고, 이렇게 힘든데 여기 뭐하러 자주 오냐고 그러는데, 그 어머님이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몸이 더 쇠약해진가 봐요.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? 그러니까 이 몸이 힘이 없다고. 하긴 나이가 그렇다고 어머님한테 직설적으로 어머니 나이 드셔서 그래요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속으로 그냥 나이가 드셨으니까, 예.
그 말씀 많으신 어머니?
그래서 어디 아프신 데는 없는데 힘이 없다고 그러면서 맨날 갈 때마다 기도해드리면 그죠. 기도가 어떻게 내 마음에 그렇게 딱 맞게 기도를 해드린다고. 솔직히 거리에 계시는 분들한테 기도하면서 나쁜 말로 뭔가 그분들에게 상처가 갈까봐 심하게 기도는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분들의 건강과 그분들의 삶이 나아지기를 기도를 맨날 해드리는데, 솔직히 말해서 이 죄에서 벗어나고 이 죄인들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지만 차마 못하니까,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 좋은 말로 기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머님이 또 그 어머님의 사정을 다 아니까 그래서 기도를 해드리면 아, 너 매번 그래요. 너무 좋다고 기도가. 그러면서 결국엔 그래가지고 어저께 그 용산 뒤쪽에 그 텐트촌에 한 네다섯 개가 남으면 거기를 갖다 드리려고 그랬는데 의외로 좁은 방에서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텐트촌이 있는데 어저께 텐트촌이 있는데 그 텐트 쳐놓은 데 가니까 또 한 두 개인가 늘어난 것 같더라고요, 더. 근데 사람은 다행인 게 바깥에 사람이 없더라고요. 저번 주에는 바깥에 사람들이 서 계셨는데 그 오전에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텐트 안에 다 계신지 그래가지고 그냥 중림동에서도 솔직히 모자랐어요 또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그냥 지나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주에는 거기 갈 때 아무래도 간식 한 30개는 무조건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중림동에서 남으면은 거기에 그 텐트 계신 분들 거기에 지금 텐트가 한 6, 7개가 져 있어요. 거기 계시는 그 서울역 뒤쪽이에요.
서부역 쪽에? 응.
자꾸 늘어난 것 같아요. 거기 이제 거기 예.
그쪽에 계신 분들이 자꾸 늘어난다고.
거기 계신 분들이 저번 주에 김 목사님이랑 가다가 만났는데 순환문화공원에 텐트를 치고 있던 분이 글로 옮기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거기가 계시는 거예요.
음.
간식 한 5개는 남겨갖고 가가지고 거기 분들을 드려야 되겠대요. 그렇지 않아도 저번 주에도 한 분은 못 드렸거든요. 또 4개가 남아있어서 갖다 드렸는데도. 근데 애매모호한 게 거기서 너무 많이 남아버리면은 우리가 서울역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간식을 30개를 갖고 들어가 가가지고 좀 이렇게 드려야 되겠. 또 다음 주에 순환문화공원에도 사람이 많이 계실 것 같고 그러면은 중림동에서 빠지고 그러다 보면 어렴풋이 맛있게 떨어질 것 같아요.
저는 그 어제 남대문 좋은 방을 갔는데 이게 확실히 아침에 비가 왔다고 그러지만 오후 되니까는 날이 많이 더웠잖아요. 그래서 보니까 거기 계신 분들이 이제는 정말 뭐 군대에서 오침 취하듯이 그 시간에 다 잠을 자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앞에 그 어머님이 그 군대에서 보면 보초 역할 같아요. 그 들어가는 입구에 의자를 놓고 그 지난주에 가니까는 어떤 한 분이 와서 그 좋은 방을 갔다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사진을 계속 찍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어머님들이 사진 왜 찍냐고 그러니까는 뭐 자기가 여기 와서 살 건데 방 좀 보려고 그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핑계 아닌 핑계를 대시던데 그게 상당히 기분이 나쁘셨나 봐요. 그래서 어제 저도 마음 먹기로는 <clears throat> 혼자 가지만 그래도 어머님들 사진을 좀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그 사진 찍는 게 기분 나빠서 <laughs> 밖에 나와서 이제 그런 사람들 못 오게끔 지키고 계시다 이런 얘기 말씀을 하시니까 가서 차마 사진을 찍겠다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야, 이게 내가 생각한 걸 어머님이 읽으셨나 이런 느낌도 좀 들고, 아무튼 이게 혼자 다니다 보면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더라고요. 아까 서당 형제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가서 얘기를 하면 다른 분들이 좀 기다려주시면 좋은데 그분들도 나름 많이 바쁘시다고 본인들은 말씀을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는 얘기하는 도중에도 와서 간식 달라, 뭐 아니면 필요한 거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혼자서는 사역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좀 많은 동역자분들이 수요일 날 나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봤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지금 이제 날이 계속 더워지고 힘들다 보니까 거리에 많은 분들이 이제 그늘을 찾아서 그늘 쪽엔 좀 계시겠다 싶었는데 생각과는 다르게 그늘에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, 거리에는. 그래서 뭐 계속 느끼는 거지만 거리분들이 좀 어디에 계시든지 편안하게 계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
저는 화요일 날 약간 감동받은 거 있습니다. 무명 집사님께서 나한테 문자를 와서 감기 걸려가지고 못 나오겠다 하더라고. 처음에는 깜짝 내가 문자에 자기는 형제께서 술 마시고 나갔습니다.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랬지 뭐. 그러니까는 집사님께서 감기 걸려도 난 나오겠다 하면서 그러더라고. 그래, 처음에는 5명에서 시작했는데, 광장에서 둘이 하고, 집사님하고 2명은 쪽방에 들어가고, 나는 오비공원 쪽으로 가고, 광장 사역 끝난 다음에 쪽방통으로 태호 형제가 와가지고 서해 학원에서 들어가고 잘 끝날 것 같습니다, 사역을. 그리고 토요일 날은 한 이자매하고 사역도 잘 마치고 잘 끝난 것 같습니다.